어머 가지고 가요? 코한테 좀 봐. 아이고, 우산 써, 평생. <laughs> 비 어머니가 쓰는 거야. 누가? <laughs> 난 안 쓰고. 같이 씁시다. <laughs>
싫어.
하면 되잖아.
응.
예, 며칠 있으면은 추석이 어, 다가오는데 여태까지는 할머니가 어, 음식을 하나 너무 애를 많이 쓰셔서 이번 돌아오는 추석에는 아들들하고 철철하게 음식을 장만하기로 했어요. <laughs> 아, 이번에는 간단하게 하려고 마트에서 떡갈비, 또 해물 동그랑땡, 동태전, 요거는 녹두 빈대떡, 그 다음에 요거는 갈비찜 하려고 어, 돼지갈비 사오고, 또 그 다음에 떡하고 송편, 요거는 이제 토란국을 끓이려고 그러니까 그 저기 소고기 어, 국거리용으로 조금 사왔습니다. <laughs> 그러면은 이제 요리를 어, 요거 가지고 재료 가지고 시작해 보겠습니다. <laughs> 그냥 모양 한번 <laughs> 내어봤어. <laughs> 잣을 갖다 얹어봤지.
아주 <laughs> 모양이 이쁜데요?
음, 모양이. <laughs>
뭐 어떻게 하는 거야? <laughs> 아유, 뭐 전 부치는겨?
동그랗게. 이쪽은 불이 세다.
아, 불이 셌네 여기는.
여기는
어.
됐다. 녹두전이에요, 요거는.
네, 되게 맛있어 보이는데요.
녹두 빈대떡 그냥 기름 속에다 튀기더라. 너무 기름이 들어가는 거야, 그거는. 아이고, 다 된 것 같다. 아, 여기 두 개를 놓자고. 아이고, 맛있게 생겼네.
다 됐어?
어, 이제 다 했어요. 아유, 당신은 저기 가서 쉬어.
<laughs> 아니요.
아이, 아, 그런 의미에서 이거 오늘 하는 건데 쉬어야지.
난 손도 까딱하지 말어. 어. 네, 알았습니다.
<laughs>
<laughs> 오늘 호강하네, 이 할머니.
다 됐다. 어. 음.
오, 잘 됐네.
푹 삶아졌어요.
다 했어?
<laughs> 응, 아주 푹 삶아져가지고, 어,
아유, 갈비야. 아유, 세상에 웬일이야.
너무 삶아졌나? 되게 맛있게 됐네.
응, 맛있게 됐네.
어, 다 했어요.
예, 고기 여기 더 넣어, 여보. 갈비 많이 먹으라고.
<laughs>
어, 아유. 자,
됐습니다. 많이 먹으세요.
자. 아이고, 세상에. 이렇게 많이 했어? <laughs> 냠냠 식구들 그동안 잘 지내셨어요? 이렇게 오늘은 얼마 안 있으면 추석이라고 이렇게 항상 이 할머니가 요리하느라고 수고 많다고 오늘 우리 할아버지랑 이렇게 아들들이 간단한 추석상을 이렇게 차렸네요. <laughs> 오늘은 제가 그냥 꼼짝도 안 하고 그냥 하지도 않았어요. 그래서 이렇게 맛있는 걸 많이 차렸습니다. 이렇게 냠냠 식구들 덕분에 오늘도 이렇게 추석상 항상 맛있게 배부르게 먹겠습니다. 고맙습니다. <laughs> 자, <laughs> 그러면 할아버지랑 아들들이 해준 상 먹어볼까?
<laughs> 맛있게
네, 자, <laughs> 맛있게
어, 네,
잡숴요.
드세요.
<laughs>
이렇게 할머니 생각해줘서 고맙습니다. <laughs> 니들도 고맙다.
아유, 평생을 유- 음식을 하셨는데.
<laughs> 그래도 엄마가 할 일 했지 뭐.
<laughs>
그래도 이렇게 생각해주고 엄마 그러니까 고맙지. 어, 어 먹자.
네, 맛있게 드세요. 많이 드세요.
음. 아유, 아유, 토란국을 다 끓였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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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유, 갈비야 이거?
갈비가 아주 맛있어.
갈비 하나 뜯어볼까?
뭐 쏙 빨려가지고 뼈다가 맛있어.
<laughs>
<laughs>
그러게. 아유, 이거 갈비 크다, 이거. 이거 하나 뜯어보자. 음.
어유, 갈비가 아주 푹 삶아졌네요.
음, 잘 됐다. 어때, 시간도 잘 맞췄네.
그러게.
응?
이거 아버지가 하신 거 아니야?
아빠가? <laughs> 역시.
<laughs>
갈비뼈 여기다 놓으세요. <laughs>
음,
음, 잘 됐네.
잘 되는데 이거.
음, 맛있네. 여기다 좀.
야, 엄마가 한 것만큼 잘하셨네, 아빠가.
음, 금년, 금년 들어서 너무 다 이제 뭐 마트에서 다 뭐 파니까 <laughs> 그거 뭐 끓이기만 하는 거야 갖다가 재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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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료 조금 넣고.
응? 끓이는 것도 여보 기술이야. 잘 끓여야 돼.
<laughs>
그래도 잘 끓여야 된다고, 끓이는 것도.
아, 오늘은 이거 한 잔 따라야 되는 거 아니야, 얼른?
<laughs>
먼저?
어, 그래, 그래야지.
응. <laughs>
오늘 제가 따라 드릴게요.
어, 네가 따를래?
네. 네. 어.
아유, 오늘 또, 응,
오늘 고생도 많이 하셔가지고.
아유, 뭐, 똑같지 뭐, 아들들이나 나나. 됐어.
씁니다. <laughs> 응, 식혜?
이거 아까 식혀온 거. 식혜로 건배 한번 할까 우리?
그럴까?
음, 그래.
음.
<laughs>
식혜로 건배하자.
자,
자,
오래오래 사세요.
건강하세요.
위해서
아,
아,
아우.
난 잡채를 좀 먹어볼까나?
전도 아주 좋네, 이렇게 편하게.
어이구, 이거 뭐?
<laughs>
이야, 엄마 그냥 이거 힘 안 들으라고,
이거 뭐, 동그랑땡도 뭐 이거.
엄마 힘 안 들으라고 이거 <laughs> 다 이렇게 사다가 해도 너무 푸짐한데?
어. 음, 그러니까.
응? <laughs> 아이고, 진짜 이거 일일이 했으면은 많이 힘들었지.
그렇지.
지금 어떻게 할까 그랬는데 <laughs> 니들 엄, 엄마 생각 잘했다. <laughs> 어떡하나 그러고 걱정했거든.
이거 무슨 전이지 이게?
이거 녹두전이잖아.
아,
녹두전.
녹두전인데 당신도 한 조금 잡숴볼래?
아유, 우선 이거 먹고.
음, 그래요. 음, 음,
음.
녹두전.
어, 요게 맛있네. 요거. 어, 동태 이거 맛있네.
동태전인가 봐.
부드럽 부드럽고 맛있네.
동태전이야. 음. 집에서 내가 해도 이렇게 푸짐하게 못할 것 같아. <laughs>
음.
음. 금년 들어서 토란국 처음 먹어보네.
음, 농사진 거잖아요.
그러니까.
농사져서 처음 먹어보는 거예요.
음.
토란이 그렇게 좋, 좋다잖아, 몸에. 토란이. 아유, 잡채도 맛있어, 여보. 잡채.
잡채가
응. 간도 딱 맞네.
그냥 주먹구구식으로 그냥 갖다가 간장도 뭐 그냥 간 맞추는 것도 <laughs> 내가 한 건데.
<laughs>
어우, 잡채 맛있는데요?
음. 고기도 없어. 안 먹었어.
음, 고기 안 넣고 한 거야?
음, 맛있네.
음.
음, 근데 맛있네. 음.
음, 떡갈비는 또 이렇게 이쁘게 하셨어요? <laughs> 모양이. 오.
떡갈비 하나씩 먹어. 이거 어떻게 다 먹냐? <laughs> 야.
아, 추석 명절은 두고두고 먹는 건데 뭐 이거.
음. 송편도 마, <clears throat> 맛있게 생겼다.
음, 떡갈비 맛있다.
갈비?
음, 먹어봐, 맛있어.
맛있어?
토란국에다 말아 먹어야 돼.
음.
음.
명절의 맛이 난다 이거.
어, 어, 고기 있어. 여기 국물 있는데.
그래?
어, 여기 남았어.
음. 자, 전 먹어보고.
<laughs>
왜 그러세요?
드세요.
<laughs>
드세요. <laughs>
<laughs> 아유, 살겠다. <laughs> 음, 맛있네.
음. 동태전 되게 맛있는데?
음, 맛있어.
음.
토란이 아주 푹 삶아졌어.
음.
야, 포동포동하다 이거. <laughs> 동태가.
동태살이 아주 그냥 도톰한 게 됐네요.
음, 포동포동해.
음.
음.
아, 잘 넘어가네.
아유, 맛있게 잡수.
먹거리가 좋으니까 안 먹어도 먹으면 막 맛있어.
음. <laughs>
제가 한 잔 따라 드릴게요.
응, 그래. 어우, 됐어요.
네.
어따.
당신은 좋겠어. 아들들 술잔만 턱턱 받고. 응?
저희가 술을 잘 안 먹으니까.
<laughs>
<laughs>
야, 이거, 이거 고기가 안 들었는데 뭐 해물 들었나?
해물, 해물 동그랑땡이야?
아, 해물로 한 거야. 엄마가 고기 안 좋아하니까 이런 거로 했구나.
그것도 그거 아주 좋은데 맛있네, 그거.
음, 맛있다.
되게 맛있는 것 같은데?
응.
음, 음.
아, 세상 많이 좋아졌네.
아유, 그러게.
그냥 사가지고. <laughs>
세상 진짜 좋아졌다. 세상에. 없는 게 없지. 가면은 진짜 뭐 내가 하고 싶은 거 없는 게 없어.
근데 이거 지금 하는 것도 반나절 걸렸어.
음.
<laughs> 시간이 지금 반나절이 밤이야.
<laughs>
반나절 걸렸어.
<laughs> 지금 밤이야.
<laughs> 아유, 세상에.
밝을 때 했는데 꼼꼼해졌어.
어.
그래도 야, 시간 참 많이 걸리는 것만이잖아. 토란국 끓였지, 고기 삶아야, 고기 했지, 또 잡채 했지, 갈비, 갈비찜 했지.
그 뭐 삶고 뭐 하고 뭐 그러니까 한참 걸려. 음, 시간이 많이 걸려.
아유, 그만 해도 얼마냐.
어, 어, 동, 동태전 하나만 집어줘봐요.
수고했어. 네네네네네. 네네.
요거 요거.
<laughs>
아,
또 웃음보 터지겠네. <laughs> 치는 사람이 많고.
먹어.
아주 양옆에서 치는 것도 많고 그냥. 아, 진짜.
음, 갈비가 아주 그냥 푹 삶아져가지고.
갈비가 엄청 부드럽게 잘 됐네요.
음.
압력솥에다가 하면 아주 부드럽게 잘 돼.
압력솥에 담으면 금방 돼.
음.
그냥 해놓으면 한참 해야 되거든. 그냥 하려면. 근데 압력솥에 담으면 한참이 어떻게 압력밥솥에다 시간을 잘 맞췄네, 여보.
그럼. 음.
응?
아주 부드럽게 됐어.
음.
아우, 금방 배부르네. 그것도 오게 먹고.
배부르네, 진짜.
아, 금방 불러, <laughs> 배가.
양, 양이 많으니까 먹어도 안 줄어.
<laughs> 뭘 먹어야 될지 모르는데 이거 배가 금방 부르니 어떻게. 아유, 아주 동치미가 아주 얼음이. 아유, 떡 하나 먹어봐야 돼. 송편.
어.
음, 깨놓고 했네. 음, 맛있다.
응, 그거 하얀 건 깨라. 아이고. 아, 갈비 먹다가 이게 뭐, 송편도 먹어봐야지, 이거.
맛있네, 떡도.
또.
음.
음, 맛있다.
음. 아유, 동치미 국물이 왜 이렇게 맛있어? <laughs>
어, 맛있네.
아유, 아, 맛있게 먹었다. 걔도 이렇게, 아유, 엄마를, 할머니를 위해서 이렇게 항상 푸짐하게 해서 그냥 오늘 잘 먹었습니다.
내지.
<laughs> 잘 먹었으면 오백 원? 오백 원?
거기야 뭐 당신이 할 때도 난 돈 안 냈어.
<laughs>
<laughs>
아유, 냠냠 식구들 덕분에 너무 잘 먹었습니다. 이렇게 돌아오는 추석에도 냠냠 식구들 좋은 일들만 가득하시고 이렇게 연휴 잘 보내시고 또 다음에 뵐 때 건강하게 이렇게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잘 지내세요.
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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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즐거운 한가위 되세요. <laughs>
고맙습니다. <laughs>
네.